어, 이번에는 저번에 했던 아프리칸 모티브 보다 쉬운 핵사곤 육각형 모티브를 뜰 건데 제 스타일대로 떠볼게요. 일단 매직링으로 먼저 시작할게요. 매직링 잡아주시고 아, 하기 전에 저는 칠, 칠 호 크로바 칠 호 코바늘 쓸게요. 실은 아프리칸 플라워 했을 때랑 똑같은 실이에요. 일단 매직링으로 먼저 잡아주시고 여기까지 됐으면 기둥코로 사슬 세 개를 할게요. 사슬 세 개를 했으면 한길 긴뜨기 한 개 더 하고요. 한길 긴뜨기 한 개 더 하고 여기까지 두 개 하셨으면 사슬 한 개 하고 다시 한길 긴뜨기 두 개 할게요. 두 개 하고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두 개 하고 사슬 한 개 더, 그리고 한길 긴뜨기 또 두 개, 여기 사슬 하나, 그리고 또 한길 긴뜨기 두 개, 음. 사슬 하나. 총 한길 긴뜨기 여섯 개에 사슬 하나 하는 거를, 아, 한길 긴뜨기 두 개에 사슬 하나 하는 거를 여섯 번 하시면 돼요. 그게 하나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넷, 다섯 개, 여섯 개, 음. 마지막에 무조건 사슬 한 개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여기까지 했으면 실, 여기 짧은 실 있죠? 이거 쭉 당기시면 되시는 거 아시죠? 이렇게 쭉 당겨서 구멍, 빈 구멍 없게 만들고요. 첫 번째 했던 거 사슬 세 번째에다가 음, 하도록 할게요. 잘 찾으셔야 돼요. 안 보이기 때문에. 혹시 안 보인다 하시면 제가 사각형 모티브 뜨기 할 때 했던 것처럼 여기 사이 그냥 넣, 넣어서 빼뜨기 하셔도 돼요. 일단 그렇게 할게요. 똑같이 기둥코로 사슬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그 이번에는 바로 옆에 칸에 이거 여기 위에 코 보이죠? 여기에다가 사슬 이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개를 할 거예요. 한길 긴뜨기 한 개를 하고요. 이제 옆에 큰 구멍, 큰 구멍에는 한길 긴뜨기 두 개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무조건 사슬 한 개 하셔야 돼요. 하고 또 옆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개 하시는 거 헷갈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한길 긴뜨기에 코에다가 똑같이 한길 긴뜨기 한 개 하고요. 그 옆에도 똑같이 한길 긴뜨기 한 개 하고 다시 큰 구멍에서 한길 긴뜨기 두 개 하고요. 사슬 한 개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또 같은 구멍에 사슬, 아, 한길 긴뜨기 두 개 요렇게 여기 큰 구멍에서는 무조건 사, 사슬, 아, 한길 긴뜨기 두 개, 사슬 한 개, 한길 긴뜨기 두 개 해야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또 옆에 사, 한길 긴뜨기 한 개씩 총 여기 한 개, 두 개 있죠. 큰 구멍 전까지. 거기는 한 개씩 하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사슬, 사, 한길 긴뜨기 한 개마다 한길 긴뜨기 한 개 이렇게 하시고 옆에 또다시 큰 구멍에서는 한길긴뜨기 한 개, 두 개, 사슬 한 개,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또 여기 한길긴뜨기 두 개 있으니까 하나마다 한길긴뜨기 한 개씩. 자, 여기 하나, 옆에 칸에도 한길 긴뜨기 하나 하시고요. 또 큰 구멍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또 한길긴뜨기, 같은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 이번엔 또 각 한 개씩에 한길긴뜨기 한 개, 그리고 옆에도 또 한길긴뜨기 한 개, 그리고 그 옆에 큰 구멍에 아이고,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사슬 한 개, 한길긴뜨기 또 두 개. 그리고요, 여기 마지막까지 해야죠. 마지막 음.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이제 큰 구멍, 마지막 큰 구멍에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 하고, 그러면 이렇게 육각형 됐죠? 여기 또 사슬 세 개, 기둥코 사슬 세 개 있죠? 잘 보시고 세 번째 여기에다가 빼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오그라져 보이는 거 보일 수도 있지만 이건 나중에 책 사이나 핀으로 찝어서 다리면 되고요. 여기에서 한 단 더 올라갈게요. 또 똑같이 기둥코 사슬 세 개 음, 하고 큰 구멍 나오기 전까지 사슬 한 개마다, 아, 한 개 긴뜨기 한 개마다 한 개 긴뜨기 한 개씩 하고요. 여기 사이에 한 개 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한 개 긴뜨기 두 개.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이게 계속 쭈글쭈글해진다 싶으면은 여기 사이에 사슬 할 때 한 개 말고 두 개를 하셔도 돼요. 전 이번 단에 두 개 해볼게요. 두 개 하고 하는 방식은 방금 전 단이랑 똑같아요. 자, 두 개 하고 또 한 개 긴뜨기 한 개씩 해야겠죠. 자, 둘, 셋, 다섯 하고 이제 여기다가 또 큰 구멍에서 음, 한 개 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 개 긴뜨기 두 개. 또 한, 한 개 긴뜨기 한 개마다 한 개씩 하시고요. 또 큰 구멍에 한 개 긴뜨기 두 개, 사슬, 아이고, 사슬도 두 개, 한 개 긴뜨기 또 두 개, 또 한 개 긴뜨기 한 개씩.
또 여기 큰 구멍에서는 두 개, 두 개, 두 개. 요렇게 보시면 육각형 모양으로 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계속 해볼게요. 음. 또 큰 구멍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또 옆으로 한길긴뜨기 한 개씩. 또 여기에 두 개씩, 두, 아이고. 이렇게 갈라지는 실보다 안 갈라지는 실이 더 뜨기 편하거든요. 안 갈라진 실 골라서 뜨세요. 일단 큰 구멍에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음, 안 돼. 응?
여기까지 됐고, 또 이제 한길긴뜨기 두, 한 구멍당 한 개 하는 거 두 번 하고요. 이제 여기 기둥코 세 번째 사슬에 찔러서 이렇게 뜨기를 해주시면, 이제 한번 보시면, 음, 지금 실보다 바늘이 크면은 이렇게 쭈글쭈글거릴 수가 있거든요. 음, 보시게 되면 각이 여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런 건, 어, 쭈글쭈글거리는 경우에는 다림질로 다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한 치수 작은 바늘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핵사곤 모티브 완성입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제가 큰 구멍에 사슬 두 개씩, 한 개 아니면 두 개 했던 거는 한 개씩 하셔도 되고, 두 개씩 하셔도 되고, 세 개씩 하셔도 돼요. 그거는 편한 대로 골라서 하시면 되고, 기본 무늬 뜨는 패턴은 제가 사각 모티브 떴을 때랑 똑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되니까, 더 크게 늘리고 싶으시면 여섯 개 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각만 유지해 주신 다음에 계속 크게 크게 똑같은 방법으로 늘리시면 돼요. 큰 구멍에서는 한길 긴뜨기 두 개 하고 사슬 한 개, 두 개, 세 개 중에 원하는 만큼 뜨시고 또 한길 긴뜨기 두 개 하시고, 그 다음에는 사슬 이 부분에는 사슬 한 개당 한 개씩, 이 부분이죠. 사슬 한 개당 한 개씩 뜨시면 되고, 무조건 한길 긴뜨기 두 개, 사슬 한길 긴뜨기 두 개 큰 한 구멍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점점 큰 단수를 늘린 큰 육각형이 나오겠죠. 뭐 원하시는 대로 여섯 개를 하셔도 열 개를 하셔도 되고, 이 상태로 크게 하셔서 매트, 뭐 카페트, 돗자리 뭐 이런 걸 뜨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실 섞으셔서 하도, 섞으셔서 해도 되고, 뭐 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첫 번째로 매직링에서 뜨실 때 왜 육각형이 아니고 동그라미처럼 보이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원래 동그라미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육각형 아니고 처음, 첫 번째 단은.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그냥 계속 늘려서 뜨시면 돼요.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